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 중앙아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아, 카자흐스탄에. 저희는 와이파이가 없어서 그냥 튀르키예에서 화면 녹화해온 걸로 길을 찾아가고 있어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에어 아스타나가 있죠? 저기 에어 아스타나가 있습니다.
예, 예.
방법이 있어요.
그럼요.
이번 45일간의 여행을 통해 베트남 하노이에서부터 여기 카자흐스탄 중앙아시아까지 사계절을 다 겪고 갑니다.
네. 정말 너무 추워요.
손이 너무 시려워요.
숙소를 찾아 산머리. Vamos.
아, 구글에 오프라인 모드가 있어서 그걸로 지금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알마티 트렌치 도착.
조금만 열어놓을까? 조금이 안 되네.
여기가 4만 원 정도인데 방이 허락하는 한 원하는 시간에 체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8시인데 제가 체크인을 했고요. 24시간 기준이래요. 이제 조식 먹으러 가겠습니다. 무사히 체크인까지 마치고 조식을 먹습니다.
감순이를 위한 메뉴 감자만두예요.
만두인 줄 알았는데 감자예요. 아, 진짜 오랜만에 쌀 같은 쌀을 먹습니다. 카자흐스탄 시내 구경하러 갑니다.
해가 떴습니다.
2만 텡게를 뽑았는데 2만 원짜리가 나왔어요. 지폐가 너무 예쁜데?
카드 뱉어 이 새끼야. 깜짝이야. 10,000텡게, 5,000텡게, 1,000텡게입니다.
응? 네. 지폐가 진짜 화려하고 예쁘네요.
예쁘네요.
버스를 타려면 잔돈이 있어야 돼서 마트에.
아구아 세첩.
이건 처음 보는 맛인데 궁금하다. 이건 오렌지가 들어있나 봐요.
아, 가져가기 되게 좋게 있네. 뭐가 매운 고추인가?
초코파이가 있네요. 뭐야 이거? 잡티야? 어머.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외국분의 도움으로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비는 300텡게입니다. 아, 두 명이서 300텡게예요. 두 명이서 900원, 한 명당 450원이죠.
아구아 시체크 완료. 155텡게. 400원 돈입니다. Satisfy.
신기해요. 트램도 버스도 아닌 거램? 왠지 느낌이 여기 같아요.
왕궁이에요, 뭐.
소스 같아. 도나스 같아, 도나스.
아,
괜찮니?
깜짝 놀랐어.
잠깐만. 너도 줘?
응, 한 개만.
어머.
<laughs> 그래, 내가 그랬다고 아까.
빵이 뜨거운 게 아니라 김이 나오는구나. 암살당할 뻔. 설탕에 찍어 먹겠다고 지금 각설탕 갈고 있어요.
1리터짜리 모히또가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였죠?
1,200원?
약하게 타달라고 했더니 완전 주스 같아요.
맛있어 같은데?
이걸 이렇게 집어서. 맛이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 샤브샤브 먹는 것 같아요.
응?
말고기 샵샵 먹는 것 같아요.
대창 느낌. 오. 버스가 진짜 많아요. 세상에.
달랑달랑 굴욕적.
이게 무슨 건물일까요? 아, 하나도 모르니까 모르겠다.
아, 귀엽네.
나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어차피 집에서 신을 거 아니야? 초코파이도 있고 빼빼로도 있어요. 이런 과자도 그람으로 파나 봐요. 이거 뭔지 몰라요. 이런 횡단보도도 신호등이 없습니다. 야무지게 쇼핑하고 갑니다 이제.
마트 갑니다.
뭐야, 더러워. 여기도 새가 아주 소음 수준인데요? 한 달 반 동안에 저희의 치아 건강을, 구강 건강을 챙겨주던 칫솔 그리고 치약. 안녕, 가자.
아이, 마지막 숙소 안녕. 인천 갑니다. 다행히 길이 막 많이 어둡진 않고 가로등 다 켜져 있고 이 시간에 공항 가시는 분들도 많아서 무섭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오는 길은 훨씬 빠릅니다. 10분도 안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알마티.
엄청 크네요. 아, 입이 작아서 슬픈 세상. <laughs> 야미. 갑니다. 40분 보딩 시작인데 아직 연착이 1도 안 됐습니다. 좋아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여행, 그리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꿀을 주네요. 개꿀. 과일식 어떠신가요? 상금 야미.
위스키를 새 거를 뜯어줬어요. 몸값 한번 떨어볼게요.
Thank you.
뭔가
어? 뭐야? 아, 오늘 일요일이구나.